안녕하세요. 음산한 비밀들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강물 아래에서 발견된 오래된 술잔과 그것이 가져온 신비로운 웃음소리와 관련된 오싹한 이야기를 함께 탐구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은 평범한 물건이 어떻게 무서운 비밀을 지닐 수 있을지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이제 저와 함께 한 남자의 기억에 남을 휴가 이야기로 들어가 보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지방 도시에서 작은 커피숍을 운영하다가 최근 폐업 신고를 받은 남성입니다. 몇 년 전 대학을 졸업하고 바리스타 자격증을 따서 제 친구와 함께 커피숍을 시작했습니다. 당시 복고풍 열풍에 맞춰 저와 제 친구는 레트로 인테리어로 커피숍을 꾸몄습니다. 처음에 제 친구와 저는 사업이 너무 잘 돼서 직원이 부족해 아르바이트생을 고용했죠. 그리고 매년 여름 경치가 좋은 어느 큰 다리의 다리 밑 노지에서 1박 2일 동안 차박 캠핑을 하며 직원들끼리 회식도 했습니다. 올해는 장마가 계속되면서 8월 중순쯤 직원 휴가를 갈 수 있었죠. 동생꼴인 남자 아르바이트생 한 명만 휴가 때 따라오겠다고 했고 저와 제 친구를 포함해 셋이서 휴가를 가기로 했습니다. 손님들이 가끔 여자로 착각하는 그 아르바이트생은 자폐 스펙트럼 장애가 있어서 저와 제 친구가 잘 돌봐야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모든 것이 제 친구가 매일 밤 시달리는 악몽의 시작이 될 줄은 몰랐습니다. 자체기가 많기로 유명한 그 강은 다리 밑에 물이 얕고 그늘이 시원해 많은 사람들이 그 다리 밑에서 차박하는 곳이었습니다. 그 강 다리 아래에는 강물을 사이에 두고 좌우에 노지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매년 이상하게도 사람들은 강 오른쪽 다리 밑에서만 차박을 했고 강 건너편 왼쪽 다리 밑에서 차박하는 사람들은 없었습니다. 혹시나 우리가 시끄러울까봐 강 오른쪽 다리 밑에서 차박하는 사람들이 있으며 강 건너편 왼쪽 다리 밑에서 차박하기를 했는데 다행히도 강 오른쪽 다리 밑에 아무도 없었죠. 물 여름 폭우로 홍수가 나서 강물 속 돌이 모두 뒤집혀버렸고 물가에 돌도 없어서 차박하기에 너무나도 깨끗했습니다. 며칠 전 홍수가 끝나서 강물이 불어있진 않았지만 강물이 불어나는 것을 대비해 차를 물가에서 멀리 주차하고 텐트와 타프만 강 근처 물가에 설치했습니다. 얕은 강물이 흐르는 다리 기둥 앞에 의자와 테이블을 놓고 시원하게 발을 담그고 술을 마셨습니다. 그러다가 밤이 되자 멀리 다리에 가로등이 켜지면서 주변이 환하게 밝아졌는데 다리 기둥 앞 강물 속 돌 틈새에 뭔가 반짝이는 겁니다. 강물 밖으로 꺼내보니 제 수영 그릇처럼 크고 낡은 스테인리스 술잔이었습니다. 그 술잔 바닥에는 Made in China 또는 Made in Korea 등의 표시도 없어 수작업으로 만든 것으로 보였죠.
다만 그 술잔에는 뾰족한 물건에 찍힌 자국들이 많이 있었는데 홍수에 떠내려가면서 생긴 자국이 아니라 누군가가 송곳으로 쑥 한번 찍어서 생긴 것 같았죠. 가끔 그 강이 범망하며 옛날에 마시던 봉봉 음료수집이나 꽁치콩조는 통이 나왔는데 이번 홍수로 인해 강바닥에 묻힌 물건이 나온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조금 꺼림칙하긴 했지만 커피숍에서 빈티지 소품으로 써보려고 그 술잔을 챙겼고 그 꺼림칙함을 떨쳐내기 위해 강물에 여러 번을 닦았습니다. 밤이 깊어지면서 날씨가 쌀쌀해졌고 아르바이트생에게 날씨가 추우니 텐트를 친 차에서 자라고 하고 먼저 차에 들어가 잠을 자게 했습니다. 새벽 2시까지 제 친구와 술을 더 마시고 테이블에서 수다를 떨다가 저와 제 친구를 텐트에 들어가 잠을 잤죠. 술에 취해 깊은 잠에 빠졌을 때 다리 기둥 위에서 두 여자가 웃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laughs> 처음에는 물소리를 여자의 웃음소리로 잘못 들은 게 틀림없다고 머릿속으로 계속 반복하며 두려움을 떨쳐버리고 잠을 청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사람의 소리가 분명했고 두 여자가 강물에 서서 바다를 내려다보며 재밌는 이야기를 나누다 기분 나쁘게 웃고 있는 모습을 상상하게 되죠. 귀를 쫑긋 세우고 소리에 집중했는데 대화 내용이 너무나도 소름 끼쳤습니다. 마늘야, 잘 뒤졌네. 잘 뒤졌어. 나갈야, 여기서 뒤졌네. 여기서 뒤졌어. 같은 강에서 밤에 헤드랜턴을 머리에 쓰고 다슬기를 줍는 사람들이 종종 있었기 때문에 강 건너편 왼쪽 다리 밑에서 차박하는 사람들이 다슬기를 찾다가 강을 건너온 듯 했습니다. 새벽에는 서로 얘기하면서 자는 사람들을 깨우지 않는 것이 예의지만 저는 여기까지 운전하느라 피곤해서 텐트 밖으로 나가보진 않았습니다. 잠시 후 텐트를 향해 첨벙첨벙 걸어오는 발자국 소리가 들렸고 홍수로 깨끗해진 강가에서는 묘하게 비린내까지 풍겨오기 시작했습니다. 발자국 소리가 다가올 때마다 텐트 안에서 불쾌한 비린내가 더욱 짙어졌죠. 두 여자가 갑자기 텐트 문을 지퍼를 내리고 불쑥 들어오면 어쩌라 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런데 테이블과 의자가 모인 곳에서 발자국 소리가 멈췄고 두 여자가 이야기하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마갈라, 여기 있었니? 마갈라, 또 재물상 차렸네. 혹시 우리 물건들을 가져가는 것이 아닐까 해서 텐트 문을 열고 밖으로 나와보니 강물 위에서 다슬기를 줍는 사람들의 헤드랜턴이다. 다른 텐트의 불빛은 보지 못했습니다. 뭔가 이상했지만 혹시 옆에서 자고 있던 제 친구가 잠에서 깰까봐 다시 자기로 했는데 곧바로 이상한 꿈을 꾸게 됐습니다. 꿈속에는 강 주변 마을에 사는 듯한 평범한 옷차림의 할머니가 등장했죠. 그 할머니가 어제 저녁에 제가 주운 것과 똑같은 스테인리스 술잔을 주셨는데 잔에는 아무것도 들어있지 않았죠. 빈 술잔이라고 그 할머니에게 말하자 그 할머니는 아무 표정 없이 방울을 세 차례 흔들었고 어쩐지 너무 시끄럽다는 생각이 들어 잠을 설쳤습니다.
아직 이른 아침이었지만 주변은 밝았고 저는 이 뒤숭숭한 꿈이 띠능인지 흉몽인지 알 수 없었죠. 텐트에서 같이 잔 제 친구에게 꿈 이야기를 하고 행운을 부탁했는데 제 친구가 깜짝 놀라며 공교롭게도 제 친구의 꿈에서도 방울을 흔드는 할머니가 나타나 빈 술잔을 줬다고 말했습니다. 저와 제 친구는 이런 일이 세상에 다 있다면서 아침 식사를 준비하기 위해 텐트에서 나왔죠. 물가지 인근에 상을 차리고 있는데 마침 아르바이트생이 일어나 차에서 내렸고 혹시나 해서 아르바이트생에게도 물어봤습니다. 야, 너 새벽에 텐트 온 적 있니? 아니요. 너 혹시 목욕병 같은 거 없지? 하늘은 냄새고 차 안에서 계속 잤어요. 새벽에 술이 덜 돼서 그런 것으로 생각하며 밥을 먹는데 환경감시원이라는 도끼를 입은 할아버지와 할머니가 텐트로 달려와 이렇게 말했습니다. 다리 밑에서 캠핑하시면 안 돼요. 당장 나가세요. 건너편에도 캠핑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왜 저희한테만 그러세요? 여기 다리 밑에서 캠핑하는 사람들은 당신들 뿐입니다. 아니, 다리를 건너면 다슬기 줍는 여자가 두 명이나 더 있을걸요? 강 건너편에는 아무도 없어요. 거기 다리 아래로 내려가는 길도 없는데. 새벽에 있었는데 벌써 갔나? 어차피 저희도 아침밥 먹고 갈 거예요. 출항리가 끝나자 환경감시원들이 돌아났는데 아까 강 건너편에 사람이 있다는 말을 듣고 머뭇거리는 모습에는 뭔가 숨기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다리 아래였기 때문에 돌아가던 환경감시원들의 대화 소리가 나직하게 울렸고 의도치 않게 대화를 엿들을 수 있었습니다. 물론 대충 다리 밑에서 굿한대요? 아니요, 무당할머니가 돌아가셔서 굿 못해요. 무당할머니는 어쩌다가 돌아가셨더냐? 이번에 두터대로 홍수 나서 떠내려갔어요. 죄송성이고 뭐고 싹 다 떠내려갔죠. 그 대화 소리에 온몸에 소름이 돋았고 새벽에 여자들이 웃던 소리가 생각나 다리 기둥 뒤쪽으로 가봤습니다. 다리 기둥 뒤에는 강물이 있고 물살에 소용돌이 치고 있어서 성인 남자들도 다슬기를 줍지 못하는 곳이었죠. 문득 어젯밤 그 강에서 주운 스테인리스 술잔이 무속인이 쓰던 것이라는 생각이 들어 장부를 던지고는 서둘러 캠핑 장비를 차에 싣고 그곳을 떠났습니다. 하지만 직원 휴가가 끝난 뒤 제 친구는 밤마다 코에 방울을 흔드는 할머니가 나타나 잠을 설치게 되었습니다. 친구는 밤마다 빈 술잔을 받고 방울 소리를 듣는 악몽을 반복해서 꿨다고 했는데 그날 텐트 안에서 제가 꾼 꿈과 일치했습니다. 그리고 제 친구는 점점 살이 빠지더니 커피숍을 출근하지 않았고 유감스럽게도 저 혼자서는 코로나 기간에도 버텼던 커피숍 영업을 계속할 수 없었습니다. 제 친구는 주변에 귀신이 안 보이더라도 계속 방울 소리가 들리면 신내림을 받으라는 어설픈 말까지 들었다고 했습니다. 저 때문에 신병을 할 때도 친구에게 죄책감을 느꼈고 머리는 찾기 위해 인터넷을 검색하던 중 유튜브에서 그 강에서 굿을 하는 영상을 발견했습니다.
케이블 TV로 방송됐던 그 영상에서 밤에 하얀 천으로 몸을 묶고 강물 속에서 살풀이 춤을 추는 무당이 있었는데 그 무당의 얼굴이 제가 꿈에서 본 방울을 흔드는 할머니와 똑같았죠. 게다가 영상에 잠깐 나온 술잔은 그 강에서 디다구모를 주웠던 그 술잔으로 매일 밤 침묵에 시달리는 악몽이 원인인 듯했습니다. 그 술잔을 항구로 주었다가 그냥 강물에 버리고 온 것이 후회되었습니다. 몇 번이나 더 그 술잔을 찾기 위해 그 강의 다리 아래로 갔지만 멀리 떠내려가는지 전혀 찾을 수도 없었죠. 제가 사연을 제보하는 이유는 그 강 어디엔가 아직 그 술잔이 있다는 것을 알리기 위해서입니다. 혹시라도 여러분이 차박하는 강에서 스테인리스 술잔을 주운다면 그 술잔을 술을 가득 채우고 잠시 죄를 지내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작은 도움으로 악몽에 시달리는 제 친구도 건강을 되찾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우리 주변에서 찾을 수 있는 평범한 물건들이 얼마나 신비로운 과거와 애잔한 염원을 담고 있을 수 있는지를 상기시켜줍니다. 그 오래된 술잔은 단순한 물건이 아니다. 과거를 열어주는 문일지도 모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음산한 비밀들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아래 댓글에 여러분의 의견과 경험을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만나.